직거래가 아닌 정상적으로 중개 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실제 부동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마곡동 마곡엠밸리 육 단지입니다. 이천십사 년 준공 천사백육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칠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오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십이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마곡동 마곡엠밸리 십이 단지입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 삼백육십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십억 원에서 최고액 십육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십삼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화곡동 강서힐스테이트입니다. 이천십오 년 준공 이천육백삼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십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마곡동 마곡 십삼 단지 힐스테이트 마스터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천백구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팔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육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십삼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방화동 방화그린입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 천오백육십삼 세대, 전용면적 삼십삼 점 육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일억 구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방화동 방화호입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천삼백칠십이 세대, 전용면적 삼십삼 점 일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삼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방화동 장미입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삼백팔십칠 세대, 전용면적 삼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삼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가양동 가양이단지 성지입니다. 천구백구십이 년 준공 천육백이십사 세대, 전용면적 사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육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등촌동 등촌 십이 단지 주공 아파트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오백오 세대, 전용면적 사십일 점 팔 제곱입니다.
육 년 전 가격 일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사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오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방화동 한미입니다. 천구백팔십팔 년 준공 이백이십 세대, 전용면적 사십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삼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삼억 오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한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가양동 가양도시개발구 다시 이 단지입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 천오 세대, 전용면적 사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삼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칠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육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이백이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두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내발산동 마곡수명산파크 오 단지입니다. 이천팔 년 준공 구백사십팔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칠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가양동 한강타운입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 구백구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칠천칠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칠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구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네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방화동 동성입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 육백팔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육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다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가양동 강변입니다. 천구백구십이 년 준공 천오백오십육 세대, 전용면적 삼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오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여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등촌동 주공삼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천십육 세대, 전용면적 오십팔 점 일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칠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일곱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방화동 마곡중앙하이츠 아파트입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구백삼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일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여덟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내발산동 길성그랑프리텔입니다. 이천삼 년 준공 백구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
육 년 전 가격 사억 원에서 최고액 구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육억 칠천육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아홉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등촌동 대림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육백팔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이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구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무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방화동 대림이 편한 세상입니다. 이천삼 년 준공 이백칠십구 세대, 전용면적 육십칠 점 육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원에서 최고액 팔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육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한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방화동 신동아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이백이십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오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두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등촌동 태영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백팔십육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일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오억 팔천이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이백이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방화동 개화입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사백육십이 세대, 전용면적 백삼십삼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팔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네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등촌동 등촌라인 조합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삼백십칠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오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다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방화동 청솔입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사백팔십팔 세대, 전용면적 사십구 점 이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원에서 최고액 칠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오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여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방화동 현대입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 삼백삼십칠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칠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일곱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등촌동 부영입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칠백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 점 육 제곱입니다.
육 년 전 가격 사억 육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팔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여덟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화곡동 화곡푸르지오입니다. 이천이 년 준공 이천백칠십육 세대, 전용면적 백오십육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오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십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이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아홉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화곡동 초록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육백이십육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삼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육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방화동 삼성꽃마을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이백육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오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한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등촌동 한사랑이 삼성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삼백삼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팔억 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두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등촌동 주공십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오백육십육 세대, 전용면적 삼십칠 점 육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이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오억 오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가양동 가양강나루현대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육백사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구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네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등촌동 삼성한사랑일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이백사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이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칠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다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염창동 벽산늘푸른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이백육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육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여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염창동 이노스네 아내입니다. 이천사 년 준공 백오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
육 년 전 가격 삼억 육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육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일곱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염창동 삼성한마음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삼백삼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팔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여덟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등촌동 주공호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천사십오 세대, 전용면적 오십팔 점 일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칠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아홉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화곡동 우장산 롯데캐슬입니다. 이천삼 년 준공 천백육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십억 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마흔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등촌동 코오롱 오투비리입니다. 이천이 년 준공 백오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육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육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마흔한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공항동 공항동부 센트레빌입니다. 이천구 년 준공 이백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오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칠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마흔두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마곡동 신안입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 이백오십삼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칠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칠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마흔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염창동 동아삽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오백칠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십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마흔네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내발산동 마곡 수명산파크 사단지입니다. 이천팔 년 준공 구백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칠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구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